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범셔터 패밀리 파트 일입니다. 먼저 좌우에 셔터레일을 모델링을 하고 두 번째로 상부에 셔터박스 모델링을 합니다. 다음으로 바닥에 셔터 및 셔터박스 hidden 선을 스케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방범 원형 파이프 모델링을 하여 파트 일을 마칩니다. 파트 이에서는 파이프를 연결하는 링크를 모델링하여 연결하고 셔터 오픈 높이 매개 변수값 변경하여 셔터 높이를 제어하는 패밀리 작성법에 대한 영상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패밀리 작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범 셔터 패밀리 작성을 시작합니다. 새로 만들기, 패밀리를 클릭하고 미터범 문 template 작성을 시작합니다. 참조 레벨 view창이 열리면 이전 작업했던 패밀리 view창은 모두 닫고 정리를 합니다. 쓰리디 view 일 창을 열고 더블유티 명령어로 모든 작업창들 타일 view로 모아보기를 합니다. 기존 문 프레임 등 불필요한 모델 치수들은 삭제 정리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기타 그룹 매개 변수들은 삭제 정리합니다. 셔터폭 높이는 사천으로 각각 조정합니다. 폭 높이 매개 변수의 순서 조정, 매개 변수 값은 사천으로 각각 변경합니다. 외부 view 창을 열어서 늘어난 폭 높이에 맞춰서 기존 벽에 가로 세로 폭 높이를 조정합니다. 기본 설정이 완료되면 바로 방범 셔터 패밀리 저장을 해둡니다. 이제 방범 셔터 위치를 지정할 참조 평면을 스케치합니다. 참조 평면을 클릭해 벽 중심 고정 참조 평면으로부터 육백 밀리미터인 곳으로 참조 평면 스케치를 하고 참조 평면을 복사해 삼백 밀리미터인 곳에 참조 평면을 스케치하고 각각 치수 지정을 합니다. 육백 치수를 선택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삼백 치수를 선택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그룹은 기타로 instance 체크를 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에서 매개 변수 신설합니다. 그룹은 치수 instance 유형을 체크하고 신설합니다. 거리 매개 변수 수식에 고정거리 마이너스 위치값을 기입합니다. 이제 위치값에 따라 셔터가 설치될 참조 평면이 이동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검토가 끝나면 셔터가 설치될 참조 평면을 선택, 특성창에서 이름 씨이엔을 기입합니다. Sweep 명령어를 사용하여 셔터레일을 스케치합니다. 모델링 전 설정을 클릭해 작업 기준면을 씨이엔으로 정하고 모델링합니다. 실내 view창에서 경로 스케치를 클릭해 오른쪽 참조 평면에 스케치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스케치 확인을 클릭 후 프로파일 스케치를 합니다. 참조 레벨의 셔터 레일을 스케치합니다. 가로 백, 세로 칠십오의 레일을 스케치하고 레일 홈 부분의 세로는 이십오 간격의 삼 등분, 세로 육십 밀리미터 홈을 스케치합니다. 잠시 참고할 캐드 도면을 보면서 셔터 레일 치수를 각각 확인합니다. 스케치선 폐곡선이 되도록 정리하고 프로파일 편집을 마치고 sweep 작성을 마칩니다. 왼쪽 프로파일 모델링이 완성되면 오른편에 미러 복사를 하여 양 셔터 레일 모델링을 완성합니다. 미러 복사를 한 오른쪽 sweep 모델은 오른쪽 참조 평면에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이제 모델링한 레일의 폭 높이 매개 변수 값을 변경해가며 셔터레일 모델링의 변동을 확인합니다. 컨트롤 Z를 하여 매개 변수 값을 복원하고 다음 셔터박스 작성을 이어나갑니다. 왼쪽 view창을 열어서 셔터박스 모델링을 시작합니다. 캐드 도면을 열어서 참조합니다. 가로 육백칠십오, 세로 오백오십의 셔터박스 크기를 확인합니다. 참조 평면을 선택하여 상단으로 오백오십 밀리미터 복사합니다. 레일 중심 참조 평면을 복사해서 삼십칠 점 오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하고 치수 지정을 합니다. 오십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합니다. 캐드 도면을 열어서 치수를 확인합니다. 이제 복사했던 참조 평면에 치수를 마저 지정합니다. 오십 치수 참조 평면을 복사하여 육백칠십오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합니다. 실내view 창을 열어서 sweep 명령어로 셔터박스 스케치를 시작합니다. 설정을 클릭해 작업 기준면을 확인합니다. 먼저 경로 스케치를 클릭해 수평으로 경로를 스케치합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참조 평면에 잠그기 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다음은 프로파일 편집을 클릭해 프로파일을 스케치합니다. 작업창은 왼쪽 view창을 선택하여 스케치를 합니다. 직사각형 스케치를 하고 참조 평면에 잠그기하고 레일 상부는 오픈 구간을 만들어 셔터가 올라올 공간을 만듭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offset 명령어를 이용하여 두께 이 값을 주어 offset합니다.
Offset이 끝나면 스케치선을 닫힌 폐곡선이 되도록 연장 자르기 툴을 이용하여 정리합니다. 프로파일 편집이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해 sweep을 마칩니다. 다음은 셔터박스의 윤곽을 캐드 도면을 이용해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삽입 탭 내에 캐드 가져오기를 클릭해 셔터박스 캐드 파일을 선택 열기하여 가져옵니다. 지에이 명령어를 타이핑하여 삽입된 캐드 파일을 찾고 삽입 파일을 선택 후 캐드 도면에 고정을 풀어서 센터 박스를 이동시킵니다. 프로파일 편집을 하기 전에 셔터박스 높이 치수 지정을 합니다. 참조평면 높이 수정이 필요합니다. 오백오십으로 참조평면 위치를 변경합니다. 이제 sweep 모델을 선택, sweep 편집을 클릭해서 프로파일 편집을 합니다. 먼저 셔터박스 높이를 변경합니다. 다음은 선 선택 툴을 선택해 셔터온 부분 스케치를 합니다. 셔터박스로 올라오는 오픈 구간도 캐드 도면을 참조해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프로파일 스케치선이 폐곡선이 되도록 정리합니다. 프로파일 편집 확인, sweep 편집 확인을 클릭해 sweep 모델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돌출을 클릭해 셔터박스 내 직사각형 파이프 형태로 프로파일을 스케치합니다. Offset 명령어로 두께를 스케치하고 폐곡선을 만든 후 확인을 클릭해 직사각형 각 파이프를 모델링 완성합니다. 실내 view창에서 직사각형 파이프의 길이를 셔터박스 길이에 맞추고 잠그기를 합니다. 다시 왼쪽 view창에서 파이프 선택하고 셔터박스를 아래쪽으로 복사합니다. 다시 상하부 파이프를 선택하고 좌측으로 셔터박스를 복사 그리고 위치 조정을 합니다. 왼쪽 하부 각 파이프를 선택하고 셔터 오픈 구간에도 파이프를 복사합니다. 이제 참고했던 캐드 파일을 삭제를 하고 셔터박스와 직사각형 박스의 위치를 확인하고 다음 작업을 이어나갑니다. 실내 view 창을 열어서 복사했던 파이프의 길이를 셔터박스 시작과 끝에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복사했던 직사각형의 시작과 끝을 모두 잠그기를 해야 합니다. 폭 변경을 하여 잠금을 확인합니다. 구속조건 오류가 있습니다. 새로 참조평면 스케치 후 돌출 시작과 끝에 정렬 잠그기 하는 것이 맞습니다.
셔터 끝에 참조평면 스케치를 하고 치수를 지정합니다. 반대편에도 참조평면을 밀어 복사하고 치수 지정합니다. 이제 참조평면의 돌출의 시작과 끝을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폭을 변경하여 확인을 합니다. 잠그기 안 된 것은 추후 보정해야 할 듯 합니다. 다음은 셔터박스 내 모터를 삽입하겠습니다. 캐드 도면을 참조합니다. 삽입할 캐드 도면을 별도 제작 W 블라크로 분리해 삽입하여 사용합니다. 자, 그럼 캐드 도면을 삽입해 보도록 합니다. 캐드 도면은 상세 항목 패밀리에 삽입하여 셔터 패밀리로 로딩합니다. 패밀리 템플릿 중 미터법 상세 항목 파일을 선택 열기를 합니다. 패밀리 작성창이 열리면 삽입 탭 내에 캐드 가져오기를 클릭하여 셔터박스 내 모터 캐드 파일을 삽입합니다. 삽입된 캐드 파일은 모두 완전 분해를 하고 하위 카테고리는 상세 항목으로 지정하고 패밀리 저장을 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에 로딩 후 닫기를 클릭하여 패밀리 로딩을 합니다. 왼쪽 view창을 열어서 로딩된 상세 항목 패밀리를 배치합니다. 삽입 전 작업 기준면 확인은 필수입니다. 패밀리 내 상세 항목 내 로딩된 패밀리를 선택, 로딩한 후 상세 항목 패밀리를 회전, 미러를 해서 위치 조정을 마칩니다. 이제 참조 평면을 스케치해 상세 항목 패밀리를 고정합니다. 하단 셔터박스 참조 평면을 선택, 백오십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하고 참조 평면에 고정을 합니다. 오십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하고 참조 평면에 고정을 합니다. 돌출을 클릭해 셔터박스 양옆 철판 모델링을 합니다. 프로파일 스케치가 완료되면 참조 평면에 정렬 잠그기를 합니다. 실내 view창에서 왼쪽 편의 돌출의 시작과 끝을 조정합니다. 셔터박스 끝 잠그기를 하고 두께 치수를 지정, 매개 변수를 신설합니다. 완성된 왼쪽 셔터 철판을 복사하여 오른쪽 철판을 배치 조정합니다.
아래쪽으로 복사를 하고 돌출 길이를 조정하여 오른쪽 철판 배치를 합니다. 왼쪽과 마찬가지로 돌출 끝을 잠그고 두께에 치수를 지정하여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모델링한 좌우 양옆 셔터박스 철판을 여러 view에서 돌려가며 확인하고 다음 작업 셔터와 셔터박스 기호선 작업을 참조 레벨 view창에 합니다. 다음 작업은 기호선과 모델선 작성입니다. 레일 모델 참조 평면을 복사해 레일 홈 끝선으로부터 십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합니다. 참조 평면을 반대편에도 밀어 복사를 합니다. 복사 후 치수 지정을 합니다. 이제 주석 탭 내 기호선을 선택, 옵션바에 간격 띄우기 팔 밀리미터를 기입하고 스케치합니다. 레일 중심 참조 평면에 스케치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기호선을 선택 후 하위 카테고리는 입면도 절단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레일 중심 참조 평면에 스케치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다음은 작성 탭 모델선을 클릭하여 셔터박스 히든선을 참조 레벨에 스케치합니다. 카테고리는 은선 투영으로 선택합니다. 먼저 직사각형 툴로 셔터박스 히든선을 참조 평면에 스케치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다음은 직선 툴로 hidden X좌우 사선을 스케치하고 잠그기를 합니다. 셔터박스 은선이 정렬 잠그기 배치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합니다. 위치 매개 변수 값을 변경해가며 셔터박스의 위치 변경과 크기 변경을 확인합니다. 셔터박스 끝부분이 치수 지정이 되지 않아서 셔터박스 깊이 변화가 있는 듯 합니다. 컨트롤 Z를 해서 뒤로 간 후 셔터박스의 치수를 지정하고 치수 고정을 하고 변경해 셔터박스 깊이 변동을 확인합니다. 셔터박스 깊이가 잘 고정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벽에 셔터박스가 접하도록 위치 조정을 해봅니다.
백육십이 정도 위치값이 적당합니다. 백육십이 값은 칠십오 플러스 오십 플러스 삼십칠 점 오의 합입니다. 다음 작업은 셔터레일의 셔터 모델링 작업으로 이어나갑니다. 이제 방범셔터 원파이프 작성을 시작합니다. 패밀리 템플릿 내 미터법 일반 모델 템플릿 파일을 선택 열기를 합니다. 창이 열리면 왼쪽 view 창을 열고 돌출 툴을 클릭해 모델링 작성을 시작하고 원 툴을 선택해 원을 스케치합니다. 반지름은 팔 밀리미터로 합니다. Offset을 클릭해 일 밀리미터 두께의 원파이프를 스케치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참조 레벨 view창을 클릭하여 돌출의 시작과 끝 조정을 합니다. 먼저 등분 치수 양끝 치수를 지정합니다. 양끝 치수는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이름은 파이프 길이로 하고 패밀리 저장을 하고 패밀리 로딩을 합니다. 로딩된 파이프를 중앙에 세로 참조 평면에 배치하고 고정합니다. 파이프 패밀리의 유형 편집을 클릭해 파이프 길이 매개 변수 신설 지정을 합니다. 이름은 파이프 길이로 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연관된 파이프 길이 매개 변수 수식값에 폭 플러스 백을 기입합니다. 파이프 길이가 변경된 것을 확인하고 참조 평면, 수평 레일 중심으로 이동 정렬, 잠그기 합니다. 파이프 패밀리 편집을 클릭해 재질 연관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패밀리 작성 시 재질 매개 변수 지정을 잊었습니다. 편집창이 열리면 원파이프를 선택 특성창에서 매개 변수를 신설 지정한 후 패밀리 로딩 후 닫기를 하여 다시 로딩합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에서 파이프 재질 연관 매개 변수를 신설 지정을 하고 패밀리 유형창에서 원파이프 재질 매개 변수의 재질을 지정합니다. 파이프 재질 지정은 기본값에서 복제하고 색상은 흰색 계열로 확인하기 쉽도록 지정합니다. 파이프 패밀리 재질색을 확인 후 하부에 있는 원파이프의 위치를 셔터박스 오픈 부분으로 위치 조정을 합니다. 왼쪽 view 창을 열어서 상단 셔터박스의 시작점으로 이동 배치를 합니다.
캐드 도면을 참조하여 방범 파이프의 시작점을 확인합니다. 다시 REVIT 왼쪽 view 창에서 셔터박스 상단 참조 평면을 복사하여 백사십칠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참조 평면을 복사합니다. 이제 방범 파이프 패밀리를 참조 평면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배열 명령어로 방범 파이프를 배치합니다. 옵션 바의 이동 위치는 두 번째를 체크 확인하고 간격은 구십 밀리미터입니다. 배열이 되면 배열수를 이십으로 변경합니다. 방범 파이프가 배열된 것을 확인합니다. 이제 배열 치수의 매개 변수 지정에 유형 제어를 하도록 합니다. 매개 변수 이름은 파이프 배열로 지정합니다. 완성된 방범 파이프 배열을 확인 검토합니다. 다음 작업은 파트 이에서 이어지며 원파이프를 연결하는 링크 모델링 작업 후 셔터 오픈에 따른 셔터 크기 변동하는 방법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셔터 캐드 다운로드 링크 기입해 놓았습니다. 연습 활용하시는데 참조하세요.